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LS머트리얼즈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무료 시초가 종목 제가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달 이제 시작을 했고 삼 일 동안 지금 현재 총 누적 수익률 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어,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또 좋은 성적을 제가 또 거둬드렸죠. 유월 삼일부터 시작해서 유월 말일까지 자, 총 누적 수익률 백육십칠 퍼센트에 백사십삼 전 백이십 승 이십삼 패로 어, 마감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이번 칠월 달, 이번 칠월 달도 제가, 어, 총 누적 수익률 제가 또 이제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제가 넘길 수 있도록 제가 최선 여러분들 다할 거니까 여러분들, 어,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제가 또 이것뿐만 아니라 또 뭐 다양한, 어, 부자 종목이라든지, 그쵸? 이런 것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렸고, 사월 일일부터 제가 드렸던 뭐 에이피알이라든지, 그쵸? 에이피알 종목도 제가 뭐 팔십육 퍼센트까지도 제가 또 이제 챙겨드렸어요. 그쵸? 어, 챙겨드렸고, 어, 다양한 종목들, 그리고 시장 분석이라든지 뭐 시황 분석 제가 이렇게, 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방에 미리미리 여러분들 입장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정말 좋은 결과 있으리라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이제 제 개인 번호 보시죠? 어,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어, 보내주시면은 제가 따로 이렇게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 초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게 제가 한 분 한 분께, 어, 입장 승인을 제가 각각 제가, 어, 눌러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입장 링크를 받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 밑에 보이시는 조인 채널 누르시고 데스크탑 열기, 어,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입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여기 초대 링크 타고 입장하신 분들 최근에 이제 삼백칠 명 정도, 어, 삼백칠 명 정도 입장을 하셨고, 어, 저와 함께 여러분들 정말 이번 이천이십사 년 정말 유종의 미를 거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제가 지금, 어, 영상 두 개를 제가 미리 올려드렸죠. 어, 에코프로머티와 에이피알 종목, 종목 이제 올려드렸는데, 지금 제가 최근에 이제 그 목이 너무 아파서, 어, 목이 이제 그 갑상선 쪽이죠. 갑상선 쪽이 너무 부어가지고 제가 좀 쉬었었죠. 어, 쉬, 쉬었는데 영상 두 개를 또 연속으로 찍다 보니까 지금 목이 다시 또, 어, 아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보니까 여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었죠. 막 댓글 보는데, 어, 정말 감동의 댓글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제 건강, 어, 신경 써주신 분들 너무너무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어, 어떤 댓글 보니까 또 이제 한 달 정도 야, 쉬어라, 어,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근데 맘 같아서 여러분들 진짜 쉬고 싶습니다. 어, 진짜 한 달 동안은 그냥 푹 쉬고 싶어요. 한 달 쉬면은 이제 목이 진짜 완전히 정말 거의 컨디션이 진짜 백 퍼센트로 돌아올 것 같은데, 제가 또 하루 쉬고 이틀 쉬고 삼 일 쉬고 사 일 쉬고 이렇게 되면은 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 대한 저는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일단은 제가, 어, 주말 동안에, 그쵸? 주말 동안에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뭐 이렇게 월요일까지 좀 제가 휴식을 가졌어요. 근데 아직도 이 목 상태가, 아, 좋지는 않습니다. 잠깐 제가 물 좀 마실게요.
그래서 제가 좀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제가 좀 짧게 분석을 할까요? 근데 대신 제가 뭐 짧게 분석한다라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 제가 뭐 대충 분석하지 않습니다. 제 성격 아시죠? 음. 자, 일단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여기 이 선, 그죠? 여기 점선을 일단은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어, 제가 이제 계속 여기서부터 제가 분석을 제가 계속 해드려왔어요. 그죠? 엘에스머트리얼즈 제가 계속 분석을 해드렸고, 어, 최근에 급등 나온 뒤에 그 뒤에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제, 어, 이 단기적인 쌍봉을 만들고 내려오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흐름을 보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지켜주면서, 지켜주면서 지금 계속 이제 여기를, 어, 비빈다. 그죠? 캔들을 제가 지금 비비고 있잖아요. 그죠? 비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좋은 흐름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뭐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섹터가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테슬라, 그죠? 이 테슬라 이 분기 차량 인도량, 이거가, 이게 지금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테슬라가 간밤에 이제 주가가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도 소식을 제가 빠르게 전해드렸고, 지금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이 다시 한번 지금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지금 다시 디스인플레이션으로 이제 조금씩, 어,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금 점점 내려가고 있다. 다시 디스인플레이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시장이. 그래서 앞으로 한번 이제 금리 인하까지도 지금, 어, 이제 그 구월에서 이번 구월에서 뭐 연말 사이에 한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지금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여러분들 나오주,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다시 한번 세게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여러분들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 금리 인하 그리고 이제 십일월 미 대선도 있기 때문에 요게 한번 시너지를 내게 되면 이 두 개, 두 개가 한번 어, 시너지를 한번 내게 되면은 이게 올해 산타랠리도, 어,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오늘도 이제 이 테슬라 이 효과로 인해서 장중에 오늘, 어, <clears throat> 엘에스머트리얼즈, 그죠? 엘에스머트리얼즈 장중에 사 점 칠 퍼센트가량, 어, 한번 상승이 나와줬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죠. 간단한 리딩을 제가 해드려서 분석글을, 어, 엘에스머트리얼즈도 이차전지 섹터 반등과 함께 제가 그어드렸던 이 점선 라인, 그죠? 이 점선 라인을 다시 한번 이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오늘 이제 십일선, 그죠? 이 십일선을 도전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일단 점선 라인 부분에서 횡보하는 이 캔들들을 돌파하고, 그죠? 여기를 이제 횡보하는 요 캔들을 한번 돌파하고 조정 후 다시 돌파하는 이런 상승형 파동이 나와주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흐름이다, 어, 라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여기를 횡보라고 있잖아요. 그죠? 이 캔들로 이제 횡보라고 있는데 여기를 한번 이제 강하게 돌파해주고 조정 나고 돌파, 돌, 가, 조정 나고 돌파, 이렇게 상승형 parallel이 나와주는 게 아주 이상적이고 베스트적인 흐름이다라고 제가, 어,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그전에도 제가 어떤 흐름을 말씀드렸냐면 베스트 흐름이 일단 여기 점선을 지켜주고 상승하는 것이 베스트 흐름이다라고 제가 한번 설명드려 왔었고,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자, 유월 이십칠일 날 글 보시면은 이제 장 마감 때죠. 장 마감 때 이제 이 캔들이었어요. 그죠? 이 노란색 타원, 요 캔들. 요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위치상, 캔들 그림과 위치상 오히려 좋은 캔들이 나온 거다. 아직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되돌림 파동 자리를 여기 지금 이제 걸치고 있기 때문에, 걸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고 보시면은 좋은 결과 예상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엘에스머트리얼즈 우리 주주분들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이거는 너무나 자연, 진짜 제가 예상한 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진짜 제가 예상한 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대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 제가 말한 대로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슨 근거에 제가 이렇게 말하냐면은 이 파동 이 세 가지 차트 있죠. 이거 제가 계속 진짜 이거 한, 한 오십 번 정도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죠? 오십 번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걸 매일매일 보여드려도 엘에스머트리얼즈가 빨리 급등이 안 나오니까 조급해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조급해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어? 조급해, 조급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커피 있죠. 커피 딱 여유롭게 여러분들 드시면서, 어? 이렇게 드시면서 그냥 커피 드시면서 여유, 여유를, 여유만 여러분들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여유, 즉 시간이에요, 시간입니다. 시간. 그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이거 아세요, 여러분들? 투자를 할 때 내가 시간을 두고 투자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 투자를 하면서 내가 음, 이 시간을 많이 생각하세요. 투자하면서 시간을. 아, 이거 종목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어? 내가 지금 이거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안 오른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그렇게 하시는데 투자는요, 시간을 보는 게 아닙니다. 투자는요, 여러분들의 삶을 보는 거예요. 삶을. 어? 여러분들의 삶에 투자를 하는 거지 시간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 시간을 뭐 얼마나 잡고 이 종목이 다른 종목들만 빨리 급등 나오는데 내 종목 지금 한 달, 두 달 걸리고 있다. 이거 언제 급등하냐. 차라리 이럴 거면 내가 다른 종목에서 벌써 수익 냈겠다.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제가 장담하건대 백 퍼센트로 계좌 맨날 마이너스 납니다. 결국에는 마이너스예요. 응? 그런 분들은 이미 득도해서, 득도해서 스스로 득도해서 터득해서 그냥 스스로 처음부터 벌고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 그런 분들은. 응? 내가 다른 종목, 이 종목 투자할 바엔 내가 다른 종목, 어? 지금 최근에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내가 미리 투자해서 내가 샀겠다. 이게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 그랬으면 이미 급등하기 전에 미리 샀던가 그렇게 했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투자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투자는 시간을 들여서 투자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삶에다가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어? 개선시키기 위해서, 더 나은 삶을 누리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투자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뭘 버시는 겁니까? 바로 돈이란 걸, 돈이라는 재화를 버시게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얘는 너무나 그냥 제가 생각한 흐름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가고 있어요. 흐름대로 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얘가 파동을 치든 뭘 하든 일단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와주는 흐름들 이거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 어? 높은 겁니다. 이 세 개의 차트만 보여드려도 지금 똑같은 패턴으로 다 움직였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 움직였어요. 음? 이 종목들이 다 하나의 산업군에 다 속해 있던 종목들인데 그렇게 산업군에 속해 있던 종목들이 이렇게 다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란 기업이 어떤 기업입니까? 바로 울트라 캐퍼시터를, 그렇죠? 울트라 캐퍼시터를 만드는 회사고요. 그리고 대전력 부하 제어 시스템도 개발을 했고요. 거기다 또 세계 최초로 어 뭡니까? 델, 셀듀, 어? 그렇죠? 셀과 모듈을 일체형으로 만든 바로 셀듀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사를 좋은, 우리가 이 산업군에 들어온 회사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가 뭐 어중이 떠중이 회사가 절대 아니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전망치를 보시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이 천오백십삼억, 천오백십삼억에 영업이익 백사십일억이고요. 추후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개선이 될 것이냐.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액이 천팔백구십칠억에 이백이십일억 원으로 앞으로 이제 상향이 될 전망이염들. 앞으로 전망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울트라 캐퍼시터의 정말 큰 장점은 충방전 가능 횟수가 굉장히 많아요. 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고요. 제품 수명이 십 년에서 십오 년이기 때문에 교체 주기가 길고, 그렇죠? 교체, 교체 주기가 길고 유지보수 횟수가 어 이제 굉장히 어 작, 적기 때문에 비용이 감소된다는 정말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울트라 캐퍼시터가 채택되는 이 산업군은 전력 발전 및 송배전, 그리고 자동차 및 교통 일반 산업군으로 어, 구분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글로벌 전역에도 발생하고 있고 전력망 고도화 수요와 함께 향후 관련된 영역에서의 울트라 캐퍼시터 사용도 확대될 것이다 아, 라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차량 보조 전원 장치에도 사용이 된다라는 거고요. 어, <clears throat> 앞으로, 앞으로 이제 이 울, 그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산업 전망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거기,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 알루미늄 사업부도 지금 계속 앞으로 날로 날로 여러분들 실적이 앞으로 상향될 전망이기 때문에 어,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단순히 이 울트라 캐퍼시터, 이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알루미늄까지도 함께 지금 같이 산업을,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 이 두 개가 여러분들 시너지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거기다 지금 전기차 부품도 지금 생산하고 있고 구미에다 지금 공장도, 그쵸? 건설하고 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지금 여기 이만 삼천 원이에요. 지금 많은 몇몇 분들이 뭐 이만 원도 비싸다, 이 더 내려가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그런 분들은 안 사는 사람들이랍니다. 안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싸지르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를 정말 좋은 기업이라고 보는 사람들은 이 차트가, 이 차트를 보면은 이게 정말 싼 가격입니다. 정말 지금도 너무나 싼 가격이고요. 이게 비싼 가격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제가 끝까지 분석할 거고, 이 이 차 상승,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차 상승의 맛을, 일 차 상승이 고점을 넘는 이 차 상승의 맛을 보게 되신다면요, 진짜 투자라는 게 아, 이런 거구나 어, 라고 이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다라고 저는 어, 봅니다. 그래서 제 방송 보신 분들 막연하게 그냥 돈을 버는 방송, 어, 주식 방송을 통해서 주식 방송을 통해서 이 사람이 주는 종목으로 뭐 돈을 번다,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진짜 여러분들이 이 투자에 대한 투자에 대한 방식을 이것도 함께 배워 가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저 없이도 이제는 홀로서기로 이제 투자가 가능한 이런 전업 투자자가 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한 사람이 아니고 투자 방식도 어, 정말 새롭게 여러분들께 또 깨우쳐드리기 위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 공부도 함께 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 항상 이 파동과 그리고 이 패턴, 이 패턴의 법칙만들 잘 유심히 보시면요, 진짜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그리고 어느 자리에서 내가 분할로 사야 될지가 딱 보여요. 그리고 이 종목이 어디까지 또 상승 흐름이 나올지가 대충 이 점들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가 정말 쉬워지실 겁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홀로서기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방송을 매일매일 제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 방송 여러분들 구독 버튼 여러분들 당장 여러분들 때려 박으시고요. 구독 버튼 때려 박으셔야지 어, 여러분들이 부자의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뭐 큰 수급의 흐름은 없습니다. 그죠? 큰 수급의 흐름 없고 뭐, 뭐 우리가 잠깐 보자면 이제 기타 법인 쪽에서, 그죠? 기법 쪽에서 물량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얘들 기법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 어, 단기성 투자를 하는 이런 어, 성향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간에 바닥권에서 이러다가 팍 튀어오를 때 그때 물량을 정리하거나 분할로 정리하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기질이 굉장히 다분하기 때문에 이 기타 법인 물량은 그냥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기타 법인 지금 살짝 이 점선 라인, 아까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 아까 점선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것 맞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 이제 뭐 엘에스머트리얼즈 누군가 수급을 잡게 될 거예요. 개인이든 외인이든 이쪽에서 이제 수급 메인을 잡게 될 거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 창구, 창구도 우리가 좀 잘 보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어, 이 엘에스머트리얼즈 매일매일 제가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여러분들 이 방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